누워 있습니다, 사실. 자, 박진호 선수와 김영준 선수입니다.
네.
팀 루츠 제물포의 박진호, 큐브 엠엠에이의 김영준.
네.
어, 인천과 하남의 대결이죠.
예. 아, 체격 비율 좋죠.
오,
오!
오!
오, 우리 김영준!
오.
오!
자,
레드코너 박진호 선수는 왼손잡이의 타격가 스타일입니다. 킥복서 스타일로.
그렇죠. 김영준은 지금 같이 왼손잡이 하다가 스탠스 바꿨고요.
오!
오, 오,
오!
어, 서로.
들어가다 걸렸습니다, 박진호.
오,
오! 아.
아, 킥이 아프겠다.
어우, 그러니까요.
오, 나이스!
오!
싱글 레그!
박진호, 어! 잘 방어하는 김영준.
아, 넘겼습니다.
아, 박진호 선수 takedown 성공. 다시 일어나는, 어.
하지만 쫓아갑니다, 쫓아갑니다. 아, 일어났죠?
아, 방어가 좋네요. 예, 박 선수. 와. 어, 계속해서 압박하고
오,
오,
있는 박진호.
좋습니다.
어, 박진호 선수가 왼손잡이의 유리함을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아.
오, 승바!
어, 네.
이정현 선수 말씀대로 왼손잡이 특유의 리듬이 있네요.
네, 맞습니다.
아, 계속해서 takedown 시도해주면서, 오!
오! 저 왼손, 아, 습박. 그리고 takedown.
아, 다시 takedown.
어, 위아래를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아, 이번에는 눌러놓네요, 확실히.
어, 나 좀 아까 왜 박형근의 향기가 났지?
네.
오, 그러니까요.
<laughs> 맞습니다.
약간 그 왼손잡이 특유의 형근이의 향기가 좀 났습니다.
네. 네.
자, 가드 패스 노리나요?
네.
이십 초 남았습니다. 이십 초.
네.
일단은 이제,
자, 다리 빼줘서 패스 성공했죠.
어, 지금은, 어,
마운트로, 이온밸리에서 마운트로.
어, 안바.
오, 오, 오.
올라갔습니다.
아, 어.
어.
자, 지금 일 라운드가 끝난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일 라운드가 끝났고요.
어.
거의 어떻게 보면 종이 살렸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위기였습니다.
네. 그러게요.
네.
아, 마운트까지.
블루코너 김영준 선수 좀 많이 지쳐 보이네요.
네.
이 박진호 선수가 딱 마지막에 승기를 거의 잡았었는데,
어, 두 선수 다 지쳤습니다.
네.
어, 공이 살렸습니다. 이 남세영 원장님 말씀대로.
일단 좀 마지막에 위험했습니다.
그러게요.
마운트 포지션에서 많은 또 pounding을 허용을 했기 때문에.
또 글러브가 두껍다 보니까 거기서 안 봐도 잘 나올 수가 있고요.
네. 일단은 우리 김영준 선수는 다시 뭔가 재정립해서 이 라운드에서는 또 네.
예.
자, 김영준 선수 그리고 박진호 선수.
네.
나이가 좀 있으시구나. 두 분 다. 구십일
어,
네.
년생, 아, 팔십팔 년.
자, 김영준 선수가 좀 어, 뒤집어야 하겠죠.
네. 네. 자, 압박하고 있는 박진호 선수. 네. 자, 다시 takedown 시도.
오!
오!
오른손으로.
김영준 정확하게 펀치 하나 꽂아 넣습니다.
네.
자, 어, 이 라운드에 더
어,
어이구, 오, 어이구, 어이구.
적극적으로 공격 시도하고 있는 김영준 선수의 모습이고요.
네.
자, 계속해서 takedown 시도 뽑아내.
오! 네.
아!
어, 엉덩, 어,
어!
자, 엉덩이까지 닫고.
자, takedown 계속해서 정확하게 눌러놔야 됩니다. 김영준 선수.
오!
어!
등 대고 눕혔습니다.
아, 진짜 김영준 선수 대단합니다.
네. 자, 김영준.
자, 일 라, 일 라운드에 뺏겼던 점수를 다시 만회하고 있습니다.
그러게요. 뒤집나요?
어, sweep.
자, 저희는 라운드별 채점제가 아니라 총점이거든요.
네. 아, 다시 아우.
네. Butterfly 근데 막았어요.
김영준 선수 계속해서 압박하고 상위
어,
오, 패스!
포지션에서
하지만 밀어내고.
아, 등을 보이는 우리 박진호 선수.
어, 목훅 들어갔습니다.
네.
자, 김영준 선수 이제 백에서 여러가지 공격 시도할 수 있고요. 아, 목에 keeping 팔이 하나 들어갔습니다.
목, 목. 자, 필사적으로 막고 있는 박진호.
네.
어, 사이드.
그렇죠. 아, 일단은 우리 김영준 선수가 계속해서 상위 포지션에서 점유율을 높이고 있습니다.
Armbar, armbar 나올 수도, 아, 팔 풀렸고요.
armbar 나오나요? 남북 자세.
자, 주짓수 싸움 치열하고요.
네. 아, 김영준 선수가 네, 굉장히 포지션에 대한 압박이나 지금 상위에서 움직임이 좋습니다.
야, 근데 안정적이네요. 네.
자,
주짓수 잘하는 사람들한테서 나오는 그 향기가 <laughs> 느껴집니다.
네. 네, 역시 노기 주짓수 명문팀 큐브 엠엠에이 소속의 김영준 선수.
네. 와, 잘하네요.
네, 어, 계속해서 pounding 꽂아 넣고 있고요.
네.
십 초 남았습니다.
아, 벌써 시간이 정말 빨리 갑니다.
어유,
네.
Sweep.
Butterfly.
자, 다시 sweep 시도하는, 아,
아, 이거 일 라운드에는 아, 레드 코너에서 넘기고 이 라운드는 블루 코너에서.
아,
아,
어떻게 보면 일, 이, 일 라운드, 한 라운드씩 주고 받은
네,
그러게요.
양상인데,
총점으로는 이제 어떻게 됐을지.
네. 아, 김영준 선수가 일 라운드에 많이 이제 takedown 허용하고 pounding도 많이 맞았는데 이 라운드에 때는 또 전략을 바꿔서 조금 더
맞습니다.
그러게요.
적극적인 시합으로 takedown 성공 후에 상위 포지션에서 계속해서 압박하면서 눌러놓는 모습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저는 뭔가 무승부를
네.
<laughs> 아, 그 가능성 높겠네요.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네. 어떤 판정이 나왔을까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 네. 자, 프로틴 플렉스 백년 농가 저희 스폰서 저 기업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이번 경기는 심판 판정 이 대 일 블루코너 김영준 선수의.
와, 뒤집었어요.
아, 네, 역전 승리라고 봐야 되겠네요.
와, 역전 승리네요.
저
네.
아,
아, 두 선수 정말, 아, 정말 멋진 시합이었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네.
정말 멋진 시합이었고 끝까지 포기하지